안녕하세요. 해외반응 갤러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얼마 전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양궁 선수들이 금메달을 모두 쓸어가며 무패 신화를 이어가 해외 네티즌들에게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한국인들은 예로부터 활의 민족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활을 많이 사용해왔죠. 이에 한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이 양궁을 잘하는 이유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한국에는 양궁 교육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초등학교에서 양궁을 접할 수 있어. 우리 쪽에서는 접할 수 있는 조건이 없고 시스템도 부족하다.
국내 양궁의 조건은 매우 좋은데?
명나라의 장창병, 조선의 궁수, 일본의 화승총, 몽골의 기마병은 당시 자타가 공인하는 전투력이 뛰어난 병과다.
한국 양궁은 확실히 대단해. 전통 문화도 잘 보존되어 있어. 이러니 당연히 양궁에서 강할 수밖에.
주로 양궁은 한국에서 범국민적인 운동이다.
첫째는 전통이 있고, 둘째는 돈이 있고, 셋째는 많은 지원이 있기 때문이지. 현대운동은 대부분 많은 자금을 지원해야 한다.
그야 빵찌들은 예전에는 활을 잘 다루었으니까. 화랑도도 유명하고 그래도 현대 양궁과 전통 국궁은 차이가 크다.
나라마다 모두 강점이 있네. 일본의 칼이 있듯이 말이야.
내가 다른 건 다 인정 안 하는데 유일하게 인정할 수 있는 건 한국 고대의 활이 정말 대단했다는 거야.
한국이 고대에 유일하게 내세울 수 있는 병과잖아.
그렇긴 해. 한 가지 특기만 있다면 그것도 어느 정도 큰 단점이지. 병사들이 활쏘기에만 너무 집중하기 때문에 근접 무기에 익숙하지 않아. 일본군의 돌격에 속수무책이었다.
웃겨 죽겠다. 한국에도 고대 시대가 있었구나.
신라 때부터 따지면 1000년이 넘었다.
올림픽 양궁에서 한국은 매우 강하다. 한국 양궁은 중국 탁구처럼 질 수도 없다.
한국 양궁이 대단하다는 사실은 최근 일도 아니고 중국 고서를 보면 그들이 활을 잘 쏜다고 쓰여 있다.
몽골이 왜 한국보다 양궁에서 뒤처지는지 이상하다.
마리에서의 사격과 양궁은 전혀 다르다.
한국이 역사를 말한다는 것 자체가 웃기네.
고대의 한국인들은 2000년 동안 유목민족들을 이동관역으로 썼기 때문이다.
양궁이 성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얼굴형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다.
한국인처럼 얼굴 모양은 각이 져 있어야 자세를 찾기 쉽고 코끝과 턱이 튀어나와 현이 닿을 때마다 정확히 같은 위치를 유지할 수 있어서 기록이 안정적인 건가?
중국의 탁구보다 더 안정적인 종목.
너네들 다들 틀렸어. 인종 탓이야. 한국 빵찌들은 눈이 작아서 겨냥을 잘해. 눈이 클수록 난시가 잘 난다고.
마치 한국인이 스타크래프트 하는 것처럼 안정적이네.
한국 영화 최종병기 활이 생각난다. 쟤들 원래부터 활 잘 쏘잖아.
이 문제는 다른 나라들도 중국 다이빙팀에 묻고 싶어 한다.
우리도 조선족을 훈련시키자.
영화 괴물에서 여주인공이 양궁 선수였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다.
이번 올림픽도 한국을 약화시키기 위한 룰 조정이 있었나요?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조정했는데 한국이 1, 2, 3위를 휩쓸었다.
쟤들한테 그런 거 고쳐도 소용없어.
확실히 강하긴 하지. 중국 쪽 코치도 한국인이니까.
중국팀의 실력은 확실히 진보가 빨라서 조만간 양궁을 점령할걸.
양궁은 인류에게 통용되는 오래된 스포츠인데 88년에야 올림픽에 들어가 빵찌에 의해 독점될 줄은 몰랐다.
한국인은 양궁에 많은 투자를 하고 연습 인력이 많아서 다른 나라를 쉽게 앞서고 있는 거다.
우리는 중화의 후예인데 왜 습니다들에게 졌을까?
쟤들은 주몽의 후예잖아.
중국은 스포츠 약국입니다. 주로 심리적으로 약합니다. 많은 스포츠 팬들이 십수년 전에 열등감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은 비인기 종목에서만 교묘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금메달은 금메달이고 중국의 금메달은 금메달도 아니다.
양궁은 한국의 국기잖아.
이런 소국도 잘하는 종목을 못하는 것은 청나라 때 활쏘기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 한족을 모두 몰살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한국인은 몽골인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코치를 나무에 묶고 연습했다고 한다.
영안실에서 바로 옆에 시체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연습하면 심리와 기술이 강해지지 않을까?
양궁은 우리 선조의 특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떻게 한국 빵찌들의 그 많은 우승을 넘겨주게 됐을까?
한국 양궁은 너무 강해서 탁구처럼 모든 금메달을 독점하는 존재야. 중국도 지금 한국 코치를 모시면서 많이 늘었어요.
그럼 탁구의 선조는 영국인데? 하물며 활을 쏘지 않는 민족은 없다. 중요한 것은 역시 얼마나 중요시했느냐에 달려있다.
왜 아무도 하지 않는 종목인 양궁을 뺏는 사람이 없지 한국아?
양궁은 딱 봐도 구미 선진국에서는 안 하는 종목이야. 아니면 상업화 정도가 극히 낮거나 말이야. 서양 선수는 아마추어 클럽 팀원이고 평소에 직장에 다니다가 시합 있을 때 와서 시합을 하고 한국의 사람들은 모두 세금으로 키워낸 것이다.
헛소리 역사. 중국 고대에는 활과 화살을 한국보다 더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몽골의 기마와 활쏘기는 말할 것도 없고 가까운 청나라에서도 줄곧 활과 화살을 사용하였으니 틀림없이 역사와 전혀 관계없는 것이다.
우리 선조들이 발명한 물건을 우리보다 빵찌들이 더 잘 가지고 노네.
심판이 한국팀을 편드는 게 틀림없다고.
한국이 고대의 사격에 능한 민족이었다고. 그래서 양궁을 잘해? 너무 억지야.
경기 봤는데 중국팀이랑 별로 실력 차이 안 나던데?
몽골의 후예는 확실히 대단하다.
한국은 몽골의 방구만큼 DNA가 들어있어. 한국은 대부분 여진과 신라의 후예가 많다.
어렵네. 이기더라도 빵쯔가 세운 10연패라는 성취에 이르지 못할 거야. 그래도 이길 수 있으면 좋으니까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합시다.
한국 양궁이 강하긴 하지만 금메달 싹쓸이 하는 건 너무 과하지 않아? 다른 나라 선수들은 뭐가 되는 건데?
한국 양궁도 무적은 아니야. 다른 나라 선수들도 실력이 있는데 운이 안 좋았었어.
양궁은 중국의 전통 종목인데 한국인은 왜 늘 남의 종목에서 우승하는 거야?
이 종목은 항상 한국이 이기는 것 같아. 다른 나라들은 안중에도 없어.
한국 양궁이 강하긴 하지만 다음 올림픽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훈련도 강화하자.
최신 기술 훈련법과 로봇 보조 훈련 도입으로 메달 싹쓸이. 그럼 다른 나라의 노력은 존중을 안 해주는 거야.
오늘의 해외반응 갤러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